다다. 나비 있어? 나비? 나비 잡아, 나비 잡아. 나비 어디 갔어? 다다, 나비 여기 있어, 나비. 다다. 다다, 나비 여기 있어, 나비. 나비, 나비. 나비 잡아, 나비 잡아, 나비 잡아. 다다, 나비 여기 있어. 어, 나비 잡아. 다다, 나비 여기 있어, 나비, 나비. 다다, 나비. 다다, 나비 봐봐. 나비 잡아, 나비 잡아, 나비 잡아, 나비 잡아, 나비 잡아. <laughs> 나비 잡아. 다다, 나비 여기 있어. 어, 나비 잡아, 나비 잡아. <laughs> 나비 거기 있네, 나비.